안녕하세요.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중학교 때 여기 있는 요 연립방정식을 표현을 이미 했었어. 그 연립방정식을 그거를 한번 다시 재생을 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이번에 이제 고등학교 와서는 어떤 연립방정식이 나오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자고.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연립 1차, 연립 1차, 1차에 대한 거. 자, 1차식과 1차식 간에 연립을 한다라는 그런 얘기야. 그럴 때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대입법이라고 하는 풀이법이 있다. 대입법. 그 다음에 두 번째 가감법이라는 게 있었다. 가감법. 이 대입법이라고 하는 건 문자를 하나에 맞춰서 다른 식에 넣어서 계산을 하는 방법이고, 가감법이라고 하는 건 계수를 맞춰서 그 계수를 없애는 연산을 통해서 답을 구하는 그런 연산 방법이었어. 말로 하기보다는 선생님이 풀이 한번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복기 한번 해보도록. 자, 요 표현과 요 표현 이렇게 있네. 자, 딱 보면 x랑 y의 계수들이 맞아져 있지? 그치? 이런 관계니까 여기를 더했어. 그럼 여기 2x는 6이다. 그럼 x는 3. 3을 여기다 다시 넣어서 3 넘겨주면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1이다 라고 표현한 거. 요렇게 푼 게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가감법이다. 가감법. 요렇게 푼 게 가감법이다. 자, 그러면 요 문제를, 똑같은 문제를 선생님이 대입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. 자, 대입법이라고 하는 건 한 문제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선생님이 위에 있는 식을 x는 이라고 한번 해볼게. x는 y 플러스 2. 그래서 밑에 있는 식 x에다가 y 플러스 2를 대입을 하는 거야. 그러면 y 플러스 2 더하기 y는 4다 라고 나오니까 2y는 2다. 그럼 y는 얼마? 1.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리고 y를 여기다 다시 탁 넣어주게 되면은 x가 나오겠지. x 얼마? 3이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식을 바로 대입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다. 자, 이미 중학교 때 했던 방법이니까 이제 뭐가 나와도 너희가 이제 선택적으로 계수가 이미 깔끔하게 맞춰져 있다 라고 하면 가감법, 그 다음에 좀 한쪽만 좀 편하게 되어 있다 라고 하면 대입법, 혹은 그냥 뭐 본인이 이게 편하다 싶으면 그냥 그거대로 표현을 해서 가져가면 된다. 알겠지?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, 이번에는 연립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. 자, 연립 2차라고 나오는 거는 두 가지 형태야. 1차와 2차로 나타나든가 아니면 2차 대 2차라고 나타나든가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근데 어쨌든 방정식이기 때문에 1차는 0, 2차는 0 이런 식으로, 2차는 0, 2차는 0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겠지. 자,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. 자, 첫 번째, 여기 1차와 2차가 나타나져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면 1차를 2차 식에 대입한다.
이게 첫 번째 방법. 그 다음에 두 번째, 1차식을 2차식에 대입을 했으면은 2차식에 문자가 하나로 통일이 되어 있을 거야. 그럼 그 이제 2차식을 정리한다. 정리한다는 건 너가 배웠던 이제 2차식이니까 인수분해를 하든 나머지 정리를 하든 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다. 요게 1차와 2차가 나타났을 때 풀이하는 방법이었어. 자, 두 번째, 2차와 2차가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풀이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. 두 2차식 중에 하나를 2차식을 인수분해한다. 인수분해한다. 인수분해한 식을 2차식에 대입해 주는 거야. 인수분해한 식을 다른 2차식에 대입한다. 이렇게요. 자, 그러면 인수분해한 식을 다른 2차식에 대입을 했었으니까 아직 2차식이 완벽하게 풀이가 된 건 아니지. 그럼 그때부터는 첫 번째 2차식을 정리하는 거, 다시 인수분해하고 정리해주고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야. 요게 연립 2차에 대한 식. 고등학교 때 와서는 이제 요 2차식에 대한 풀이를 하게 된다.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할 줄 알면 되겠다라는 그런 식이야. 선생님이 뭐 그냥 넘어갈 수는 없으니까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. 예시 하나만. 자, 요거 보게 되면 위에는 1차식이고 밑에는 2차식으로 나와 있지. 보게 되면 이 2차식을 1차식에 대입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1차식에 대입한다. 자, 그럼 대입할 때 두 가지 올까? X는 이라고 하면 밑에서 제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 있는 식 y를 x로 바꾸는 형태로 한번 해보자고. 그러면 y는 x-3이니까 y 대신에 여기다 대입해주면 요 식이 x제곱에다가 2의 x-3 x-3은 2다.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여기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6은 2다. 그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은 0. 그럼 인수분해. 여기 인수분해 해주면 x 플러스 4, x 마이너스 2는 0이다. 이런 표현 되겠지. 그치? 그렇기 때문에 여기 x는 마이너스 4랑 2 이렇게 두 가지 나오겠다. 요거 이해돼? 자, 여기 x가 마이너스 4랑 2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x가 마이너스 4면 y는 마이너스 7이고 x가 2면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해를 구하게 되면 요렇게 한 쌍, 요렇게 두 쌍, 답이 두 쌍이 나오게 되는 것이야. 알겠지? 원래 2차식이라고 하는 건 답이 두 개잖아. 그러니까 연립 2차도 답이 두 개가 나오면 되겠다 라는 식이야. 알겠지? 이런 식이었다. 연립 2차 여기까지였고, 하나만 더. 자, 이번엔 부정방정식이라는 걸 한번 해볼 건데, 부정, 방정식을 부정하는 거야? 뭐 그런 뜻이 아니고, 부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정할 수 없는 방정식이란 얘기야. 해를 정확하게 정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말. 이게 무슨 말일까? 이런 표현이야. X 곱하기 y가 10이 나오게 하는 모든 x, y를 골라봐라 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엄청 많겠지, 답이. 뭐 1, 10, 2, 5, 뭐 단적인 예로 뭐 2분의 1이라 그랬어. 그럼 뭐 여기 20 이렇게 오면 되고 답이 되게 무궁무진하게 오겠지. 근데 여기서 답을 이렇게 정해주는 거야. X, y는 자연수다 라고 그랬어. X, y는 자연수다. 그러면 답이 될 수 있는 게 자연수밖에 안 되니까 1, 10, 2, 5, 5, 2, 10, 1 이렇게 다섯, 이렇게 네 가지밖에 안 되겠지. 원래는 음수도 되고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도 되고 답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x, y에다가 조건을 딱 걸어버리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이렇게 네 가지 형태밖에 나오지가 않는다. 그런 뜻이야. 알겠지? 뭐 이런 얘기였고, 그다음에 또 어떤 형태가 있냐면은 이런 식. 자, 이런 거. 제곱한 두 식을 더했는데 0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. 자, 이거를 허수 범위로 넘어가게 되면 답이 무척 많으니까 여기도 어떻게 해주냐면은 x, y는 실수다라고 해주는 거야. 그러면 실수 범위에서 제곱한 두 수를 더했더니 0이 나오려면 제곱이 양수가 뭐냐 음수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x가 0이 되고 y가 0이 돼서 제곱을 0으로 만들어서 두 0을 더해서 0이다. 이 방법밖에 없다. 이렇게. 요게 이제 1차 부정방정식, 2차 부정방정식인데 뭐 부정방정식에서는 그런 언급 없으니까 이런 형태들이 있다 정도만 알아주면 되겠다. 알겠지? 여기까지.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